저는 오늘 퇴근을 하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밴쿠버 근처에 빅토리아 아일랜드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워홀로 좀 가세요. 제가 처음에 빅토리아 아일랜드랑 밴쿠버랑 토론토 이렇게 세 개를 놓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밴쿠버보다도 따뜻하대요. 밴쿠버가 캐나다에서 되게 따뜻한 지역이거든요. 눈도 별로 안 오고 대신 비가 많이 오긴 해요. 아무튼 근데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되게 온화하다. 그리고 정말 정말 아름다운 도시고 평화롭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또 사진으로 봤던 빅토리아가 너무 이뻐가지고 계속 어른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밴쿠버를 선택하게 된 거는 빅토리아에서 어딜 가려고 해도 무조건 페리를 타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그게 너무 답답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이유로 밴쿠버를 결정을 하게 됐고, 근데 제가 지금 와서 빅토리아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빅토리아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빅토리아에 갑니다. 빅토리아에 가기 위해서 지금 지하철을 타고 한 20분 정도 왔고, 또 여기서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서 거기서 또 페리를 타고 1시간가량을 가서 그리고 또 거기서 또 버스를 타고 한 30분 정도 들어가야 돼요. 꽤 험난한 길이죠. 이거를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당일치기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1박을 하고 올 예정이고요. 재밌게 놀다 올게요. 저희가 원래 11시 페리를 예매했었는데 버스가 원래 1시간 걸린다 그랬는데 30분 만에 겁나 밟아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9시 한 30분쯤 여기에 도착을 해가지고 11시 페리인데 그래서 저희가 10시 페리로 바꿀 수 있냐 했더니 바꿀 수 있다. 대신 5,000원씩 더 내야, 하나로 5,000원씩 더 내야 된다 해서 개이득 시간을 사는 거지 하고 5,000원씩 더 내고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페리를 타러 가고 있어요. 그 페리를 타고 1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페리 안에서 이제 뭐 커피나 음식 같은 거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커피를 먹으러 가고요. 카페인 수혈 시급. 지금 이 우중충한 먹구름이 되게 슬슬 가시고 있고 저 멀리 푸른 하늘.
제발 우리가 가는 빅토리아 하늘이 맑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는 그냥 시버스 같은 거 생각했는데 3층까지 있고 지하도 있고 또 차가 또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엄청 큰 페리였어요. 저 근데 태어나서 이렇게 큰 페리 처음 타봐요. 이렇게 큰 배. 여기가 식당입니다. 여기에 사람이 되게 많이 타다 보니까 줄을 선대요. 근데 저희 들어오자마자 식당으로 그래서 왔는데 벌써부터 줄이 서 있네요.
작은 페리 같아.
여기가 좀 작은 페리라고 하네요. 따라란. 비주얼은 별로지만 <laughs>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긴 따뜻한 커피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스컵을 따로 사서 저는 기어코 기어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야겠다는 집념으로 이걸 샀습니다. 자, 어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Everybody enjoy.
Enjoy.
머핀 먹어볼 사람. 먹어볼래?
양이 진짜 많어.
아저씨는 화가 많이 났지만 그래도 많이 주시네.
왜?
화가 많이 났어.
아저씨가 화가 나 있어.
어.
아니, 아저씨가 scramble, scramble,
근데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같은데.
sausage and bacon, sausage and bacon 이러다가 내가 "Can I get also croissant?" 이랬어. 그러니까 "What? Croissant, croissant, one, two."
오늘 아침에 출근하니까 피곤하겠다.
그래서 just one. <laughs>
근데 화난 거 치고 또 많이 퍼담아줘.
사과할 뻔했어.
어, 그래.
I'm sorry. 또 이거 내가 이거 달라 그러니까 이거 줄까 토스트 줄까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그거를 토스트가 아니라 toasted로 알아듣고 구워준다는 얘기는 거, toasted 이랬어.
어. 우리 둘 다 토스트 들어가.
그러니까 croissant or toasted. Toasted. <laughs> 그러니까 토스트를 꺼내주면서 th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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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roissant.
겁나 잘 따라.
언니 피클을 여기다 뿌려 먹어?
내 맘.
되는 대로 먹어보는 거야 그냥. 맛있네.
맛있네.
네.
<laughs>
언니가 나한테 원래 똑같은 거 자주 물어보거든? <laughs> 네가 얘기했던 거?
맞아.
근데 내가 저번에 나나이모 간다고 전날 얘기했는데 아 다음날 아침에 또 물어보고 나갈 때 또 물어보고.
나나이모 가요.
어. 아니 어디 가를 <laughs>
심지어 어디 가요?
내가 네 번인가 다섯 번 얘기해줬거든? 근데 계속 물어봐. 어디 가? <laughs> 수야 너 어디 가? 너 오늘 뭐 한다지?
이 정도 일부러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는 일단 질문을 하고 그 대답을 듣지 않아. <laughs> 뭔지 알지? 예의상 자기가 얘기하고 물어봐줘. 그러고 그 대답은 듣지 않아. 그러고 나중에 또 물어봐.
언니, 우리 같이 사는 거 맞냐고.
그거 원래 ENFP 특징이거든. 자기 할 말하고 예의상 질문한 다음에 대답은 안 듣고.
개웃겨.
그러고 또 자기 남이 얘기할 동안 머릿속에서 자기 다음에 무슨 말 할지 생각하고 있다 할 거.
아, 미치겠다.
아, 진짜 개웃기다.
맞지?
아, 좀 있어.
좀
아, 근데 그건 있어. 이제 뭔가 대화가 이제 흘러가다가 어느 순간 좀 이렇게 내가 잘 모르거나 관심 없는 주제로 흘러갈 수 있잖아. 그럼 그때부터 다음 토크는 뭘로 하지를 생각해.
웨이팅 기다릴 수 있는 최대 시간이 몇 시간이야? 다들.
나는 최대 1시간 반까지 기다려봤어.
진짜 웬만해선 잘 안 기다리긴 해.
나도.
근데 약간 뭐 여행 가서 어딜 꼭 먹어야 된다. 그럼 기다리긴 하.
아, 맞아.
근데 나도 그런 경우야. 그렇게 웬만해서 나도 잘 안 기다리거든? 근데 거기는 얘들아 너네 한국 가잖아? 그러면 고성이라는 곳을 꼭 가.
이름 뭐야?
그래서 고성에 가서 백촌 막국수라고 있거든? 거기를 제발 먹어줘.
아, 그래?
뭔가 들어봤다.
진짜 개맛있어. 거기가 1시간 반 기본이야.
아, 진짜?
응. 근데 거기가 진짜 나 고성 갈 때마다 기어코 들리는 곳이 거기거든? 거기 가려고 고성 가는 거야. 너무 맛있어.
아, 나 한국 가고 싶다.
인생 막국수. 사람들이 몰랐으면 좋겠어. 나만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 근데 웨이팅, 평일도 웨이팅 해야 돼?
어, 언제나.
어.
근데 그렇게 난 기다리고 먹을 정도로 거긴 너무 사랑해. 이 토마토가 샐러드가 맛있네.
그니까.
아, 그래, 살사. 그것도 아까 저 아저씨가 화내면서 얘기했다. 살사!
나 들었어.
그래, 저 아저씨도 아침 일찍 얼마나 싫겠어, 일하기.
아, 나 진짜 오로라 보는 게 내 버킷리스트인데, 옐로나이프 안 가고 싶어. 여기서 보고 싶어.
야, 여기 옐로나이프 오로라랑 여기 오로라랑 다르지.
그런가?
언니 근데 비슷할걸?
그래?
어떤 느낌이냐면 밤하늘에 하얀 무슨 뭔가 물체가 일렁일렁거려. 근데 그거를 이렇게 찍으면 그게 초록색인 거야.
우와.
맞아. 그 장독줄에서 찍어야 된대.
뭐야, 내 눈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아니야?
아니 약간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좀 약간 진짜 뭐가 일렁인데 저거 오로라인가? 저거 오로라야? 하면 찍으면 오로라야.
그 말이냐고.
뭐야, 그래?
근데 원래 오로라가 그래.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어마어마하진 않네?
내 말이. 나는 그 딱 초록색 막 수놓아.
어, 나 그게 다 보이는 줄 알았어.
근데 만약에 정말 여기 시민권자 Canadian이 결혼하재. 그럼 할 거야?
어, 내가 좋아하면.
막 만나서 막 좀 사귀고 있다 한 2개월 뒤에 난 진짜 너랑 진지하게 막
2개월? 아니
두 달
결혼할
2개월은.
사귀고?
어.
2년은 사귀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막 가지 말래. 한국 가지 말고 자기가 여기서 살래.
너가 와.
여기서 영주권 사오래.
뭔데 오지 말아야. 오지 말아야.
근데 막 몇 년씩 친구한 사람이랑도 절교하는데 <laughs> 평생 앞으로 살 사람이 2개월 만나고
어.
두 달은 조금 짧지 않나?
그런다? 어, 너무 짜증나.
그러면 거의 한 8개월? 막 돌아가 있겠지, 거의. 막 사귀다가.
결혼하자고?
어.
난 그냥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난 8개월이면은 또 다른 것 같아. 두 달은 너무 짧고.
근데 나는 한국 따라온다 하면 인정.
짜란. 아직까지는 조금 우중충합니다. 근데 뒤에는 여기는 또 하늘이 괜찮죠? 제발, 제발 날씨 요정아 도와줘. 여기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저 30분인 줄 알았는데 1시간을 버스를 타고 다운타운까지 들어가야 된대요.
생각보다 진짜 많이 걸리죠. 저 3시간 반 정도 걸리는 줄 알았는데 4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딱 왔는데 배에서 딱 내리는데 해가 쫙 들어오는 거예요. 제발 날씨가 좋기를 바랬는데 날씨가 좋아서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좋아요. 그 버스가 day pass가 6불인데 free라고 돼 있는 거예요. Free fare. 그래서 어? Is it free? 이러니까 오늘 공짜라고. Nice. 자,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1시간 정도 가야 합니다. 2층이고요. 사실 2층을 저희가 선호하진 않지만 1층에 자리가 없었어요. 1박 2일 하는데 요거 하나 가져온 친구. 너 이게 다야? 이게 다래요.
What's in my
근데 오늘 지금 오는데 고작 몇 시간 지났는데 안 가져온 게 하도 많아. 벌써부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때? 죽이죠? 죽인다. 따란, 여기는 차이나타운. 전 사실 빅토리아에 차이나타운이 있는 걸 오늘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근데 되게 본격적인 차이나타운이네.
그치.
아니, 차이나타운이 굉장히 이쁜데요? 왜 이렇게 뭔가 외국 온 것 같냐? 앞에 푸들.
언니도 푸들.
<laughs>
그 푸들 두 마리.
와, 이 골목 뭐지? 신기하다. 18과 2분의 1이 있어. 주소가 18과 2분의 1이야. 9와 4분의 3은 없어?
한번 찾아보면 있을 수 있어.
따라라라라라라. 이 골목이 끝났습니다. 중간중간에는 무슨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그런 가게들이 있었고 구경했어요. 뭐 하나 사지는 않았는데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방금 들으셨어요? South Koreans라고 하던데? 이쁘게 잘 만, 우리 한국말 하는 거 알아듣고 한국인들이야 이랬나 봐.
아, 진짜?
저기 옆에 두 분이 자기들끼리 뭔 얘기하면서 South Koreans 이랬어.
아,
내가 막 한국말로 지껄이고 있으니까 그거 듣고 한국말인 거 알고 South Koreans 이런 거 같아.
저 안 해.
중국인 아니라고 한 게 얼마나 감사하고 Japanese 아니라고 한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South Korea. 그 South까지 붙여줘.
그니까요. 제가 어디 여행 가면 엽서 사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laughs> 이거 실화냐? 이거 진짜 실화냐? 진짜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네. 이게 뭐야. 저거는 안 살 거야. 안 예쁘단 말이야. 이 모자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흔치 않고.
이 색도 예쁘다.
요거
저기 비니도 잔뜩.
아니면 이거. 근데 요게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름용으로 이 뒤에가 망이고 이걸 하나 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살래. 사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엄청 엄청 유명한 초콜릿집이 있대요. 로저스라는 초콜릿집인데 여기에 안에 들어가니까 초콜릿 안에 막 잼 같은 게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친구들이 샀는데 저는 초콜릿을 잘 안 먹어서 일단 안 샀는데 친구들이 먹고 남은 거 한번 서리해 보려고요.
코코아 바닐라 맛.
뭐야, 진짜야? 유명하다며.
Try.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우 달아. 나도 정신이 번쩍 든데 언니가 못 먹겠다.
그 정도야?
응.
뭐야, 이거 바닐라?
응, 바닐라.
그럼 나 못 먹겠는데.
한번 먹어봐봐. 오야. 오, amazing.
안에 필링 들어있네. 야, 여기가
오! 얘들아! 혓바닥이 오그라드는 맛이야. 온갖 souvenir 제품에 그려져 있던 그 국회의사당. 이게 굉장히 유명하고 그 옆에 있는 여기 호텔도 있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호텔이라고 합니다. Wow, amazing. 너무 예쁘죠? 여기가 빅토리아입니다. 진짜 평화롭고 예쁜 마을이에요. 도시라고 하기는 조금 작은 것 같고.
어, 맥주 빨리 마시고 싶다. 너무 맛있다.
View 미쳤다.
노래 부른다, 노래 부른다.
노래 부르. 왜 사람들이 빅토리아 빅토리아 하는지 알겠다.